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디어이슈 이화진입니다. 무더위로 하루하루가 지치는 요즘입니다. 몸도 마음도 지치겠지만 그동안 잘해왔듯이 잘 이겨낼 거라 믿습니다. 더위에 기력 잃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재선 시의원으로 지역 주민들의 남다른 신망을 받으며 오 대의 마지막 행감에서 날카로운 감사로 화제가 되었던 국민의힘 윤차원 의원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클린 계룡을 조성하고자 노력하는 차원이 다른 사람, 윤차원 의원, 계룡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의원님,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의정활동에 다소 제한적이고 위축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계룡시 그리고 시민들의 대변자 역할을 해내기 위해 지역 현안을 살피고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시민들의 입이 되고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지역의 현안들을 현장을 돌면서 듣고 있습니다.
의원님의 정치 입문 과정과 또 더불어 본인만의 장점을 소개하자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군생활 삼십 년 동안 군에서 인상행정장교로 업무를 수행한 사람으로서 시정에 참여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하였으며, 특히 특권정치, 갑질정치, 시민을 기만하는 자기정치를 하지 않고 분열이 아닌 통합의 정치를 펼치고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 경청하여 깨끗하고 살기 좋은 계룡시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으로 정치에 입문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저의 장점은 군생활 동안 인사행정 일을 해오면서 터득한 업무의 기획력과 실행 능력을 토대로 저만의 뚝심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 대 계룡시의회 마지막 행정사무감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첫날부터 논쟁이 있었는데요. 내용이 뭔가요?
지난달 유월 십일 제백오십이 회 정례회에서 계룡시의회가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및 도쿄 아이오씨 올림픽 지도 독도 표기 규탄 결의문 채택을 두고 일어난 일인데요. 의회는 근본적으로 합의기관입니다. 내용에 문제가 없다고 절차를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건을 상정하려면 매월 이 회 실시하는 의원 간담회에서 미리 논의를 해야지 꼭 필요한 것도 아니고 급한 것도 아닌데 달랑 의원 이 명만 동의를 받아가지고 결의안을 채택하려는 것에 대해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및 도쿄 아이오씨 올림픽 지도 독도 표기 규탄 결의안에 대해서는 적극 공감하고 찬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서와 절차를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결의안을 의회 직원을 통해 서명을 받아서 처리하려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결의안은 당연히 의원들 간의 소통을 통해 처리를 해야지 본회의장에서 직접 상정하여 찬반 투표하는 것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차를 지키고 의사소통을 통해 화합을 해야 하는데 대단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행감에서 다른 의원님들에 비해 많은 질문과 또 날카로운 질문으로 집행부를 감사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로부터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있듯이 공무원들을 적재적소에 보직시키되 인력 양성을 위해서는 대통령령에 따라 이 년은 필히 근무시켜야 하나 매년 약 이십 퍼센트의 인원은 일 년 전후로 근무시켜 보직을 변경시키는 법령 위반의 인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계룡시 육 급 인력 운영을 보면 직위는 총 팔십팔 개이나 정원은 이보다 십삼 명이 많은 백일 명으로 되어 있고 보직은 정원보다 십칠 명이나 많은 백십팔 명이나 됩니다. 그런데도 지난달 육 급을 또 승진시킵니다. 정말 자기들 마음대로입니다. 인사 문제 근본적으로 개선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문제 책임은 전적으로 시장께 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지난달 행정사무감사를 하면서 시장에 대해 휴가 여부, 판공비 사용 내역을 확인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정말 엉망이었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휴가는 종류에 있는 것, 즉 연가, 병가, 공가, 특별휴가, 포상휴가 등 종류대로 모두 사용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특히 자치단체장이 포상휴가를 갔다고 하면 정말 웃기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마 우리나라 자치단체장들 중에 우리 시장님만큼 휴가를 많이 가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지난달 행정사무감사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사항인 것 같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평가한다면 어떤 평을 하고 싶으신가요?
행정사무감사는 의회의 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동료 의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협조해 주신 공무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고 시민들의 삶, 삶의 질 향상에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 또 추진 사업들이 목적대로 달성하였는지 꼼꼼히 살피고자 노력했습니다. 매년 지적되는 사항이 시정 및 개선되지 않고 올해에도 행정사무감사에 지적되었다는 것은 상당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집행부서에서도 의원들께서 지적하고 건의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민들의 목소리로 여기고 책임감을 가지고 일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시장 출마를 선언하셨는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처음부터 잘못 끼워진 계룡시의 여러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대수술을 하고 싶은 마음에서 국민의힘에 복당하였습니다. 특히 기득권 세력은 기존의 정치적 부채로 인해서 새 길로 전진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개혁적 보수를 지향하는 정치인이 되고자 합니다. 보수의 발전은 부패하지 않아야 가능하고 변화와 개혁은 새 사람으로 바꾸어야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준석 신임 당대표는 우리의 변화에 대한 도전은 전쟁과도 같은 치열함으로 비칠 것이고 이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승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 또한 그 변화의 흐름에 발맞추고자 유튜브, 페이스북 등을 활용해 시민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조금씩은 운영했었지만 이번에 더 많은 공부를 통해 시민 여러분 곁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제가 되겠다는 말씀과 함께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도 부탁을 드립니다. 저의 유튜브, 페이스북, 에스엔에스에 오셔서 시청에 건의할 사항, 불편사항 등 하시고 싶은 모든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계룡 시민과 시청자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파사현정의 심정으로 부정과 불의에 맞서 싸우고 정의와 진실을 세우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 년과 이천십사 년 두 차례에 걸쳐 계룡시장에 출마하여 계룡의 변화를 이루려고 했으나 후보 선출 관리 과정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판단하여 무소속으로 나서서 그 벽을 넘으려고 했지만 제 뜻과 마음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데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계룡시민의 의견을 듣고 행복한 계룡을 만드는 데 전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우리 계룡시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출연해주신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윤차원 의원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